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25년 연말에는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새해부터 파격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내용이지만 가볍게만 정리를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베네수엘라를 급습하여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하고 정권을 교체시켜버렸습니다. 그냥 남의 나라에 쳐들어가서 대통령을 잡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상에서 미국과 베네수엘라 사이에 있는 나라가 쿠바가 있죠. 그렇다면 트럼프는 쿠바를 한번 공격하고 싶지 않을까요? 원래부터 트럼프는 쿠바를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한 상태이고 과거 어느 때보다 쿠바에 대해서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베네수엘라 공격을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어느 정도 자신감을 얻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미국이 올해 말까지 쿠바 정권을 전복시키기 위해 내부 조력자를 찾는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가 나왔고, 그리고 쿠바행 석유에 대해 전면 차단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냥 대놓고 때리려는 것입니다. 그만큼 미국이 자신이 있다는 거죠. 이런 자신감을 기반으로 트럼프는 대서양에 있는 그린란드를 집어삼키려고 했었는데요. 이 부분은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한 발 물러났습니다. 그린란드를 지배하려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린란드 병합에 반대하는 유럽 8개 나라에 대해서 관세를 때려버리니 마치 작년 4월 달에 전 세계를 대상으로 상호 관세를 부과했었던 때와 비슷하게 미국 자산 매각 이슈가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트럼프가 물러선 것이죠. 그때 당시에 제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 써드린 글을 읽어드리면서 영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25년 4월 해방의 날과 달리 현재는 다르다, 이런 제목으로 글을 하나 써드렸었는데요. 이렇게 내리다가 중간쯤 보겠습니다. 25년 4월달 트럼프는 전 세계 국가들을 대상으로 어마어마한 상호관세를 발표했었습니다. 그 직후 증시는 폭락했고 국채금리는 상승했고 달러는 하락했으며 금은 올랐습니다. 사람들이 미국 자산을 팔고 그것을 가지고 금을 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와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트럼프가 유럽 8개 나라를 대상으로 관세를 발표했을 때 그때 당시 증시는 폭락 중이고 국채금리는 상승했고 달러는 하락했으며 금은 오르고 있습니다. 셀 아메리카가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작년을 볼까요? 25년 4월 달에 며칠 만에 트럼프가 바로 상호관세 유예를 선언해 버렸었죠. 왜 그랬을까요? 그때 당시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등하자 트럼프가 바로 쫄아서 관세를 유예시켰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국채금리 흐름을 보면서 트럼프가 물러나는 모습이 나올지 안 나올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번에는 일본이라는 복병까지 등장했습니다. 일본의 국채금리 차트를 봐야겠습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일본의 국채금리 차트인데요.
맨 위쪽이 40년물, 그 아래가 30년물, 20년물, 10년물 순서로 국채금리 차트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다카이치 총리가 중의원을 해산하고 선거를 다시 한다고 하자 다카이치 총리의 확장 정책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국채금리가 오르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일본의 국채금리가 오르게 되면 이에 동조되어 미국의 국채금리도 함께 오르게 되죠. 즉 미국 입장에서 보면 지금은 유럽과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셀 아메리카 흐름이 심해지면서 국채금리가 오르는 현상도 있고요. 그리고 일본의 국채금리가 오르니 미국의 국채금리가 덩달아 오르는 현상도 동시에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 악재를 동시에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일본의 국채금리를 동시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요. 25년 4월 작년에 전 세계를 대상으로 트럼프가 상호 관세를 부과했었을 때를 보겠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일본의 10년물 국채금리는 바닥에 있었죠. 오히려 이때는 미국 국채금리만 나홀로 급하게 오르면서 트럼프가 바로 쫄아서 타코를 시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을 보세요. 일본의 10년물 국채금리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일본 금리가 이렇게 올라오니 미국 금리도 덩달아 오르고 있습니다. 아마 트럼프는 당장 일본으로 날아가서 다카이치 총리를 어디에 가두고 싶을 겁니다. 말 좀 그만하라고요. 국채 금리만 보면 트럼프가 상당히 쫄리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럼 생각보다 트럼프가 물러나는 타코가 빨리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도 며칠 만에 타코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트럼프가 이제 물러났고 없던 일로 됐으니 미국의 국채금리는 다시 그린란드 분쟁 이전으로 내려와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지만 한번 올라간 미국의 국채금리는 다시 예전처럼 4.1%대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많이 있겠습니다만 수요 공급 요소만 따져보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국채를 많이 사면 국채금리가 하락하게 됩니다. 반대로 사람들이 국채를 덜 사거나 팔게 되면 국채금리는 상승하게 되죠. 최근 그린란드 분쟁이 터졌을 때 여러 나라들이 미국 자산을 매각하겠다는 발표를 했었거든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덴마크 연기금은 1,500억 규모의 미국 국채를 전량 매각했습니다. 어떤 나라에서 미국 국채를 매각할 수 있다 없다 이런 것을 떠나서 이런 분위기가 생기게 되면 사람들이 미국 국채를 사고 싶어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이것은 실질적으로 미국 국채를 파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발휘하면서 결국 국채금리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높은 금리로 국채를 발행해야 하니 정부의 재정 부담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을 거라 보고요. 그리고 유럽연합에서 보유 중인 미국 자산의 총 규모는 총 10조 달러 수준이고 이중 주식이 6조 달러, 국채가 2조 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자산을 팔 것이다. 이런 루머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규모가 매우 크기 때문에 실제로 팔 가능성은 조금은 낮아 보여요. 이것들을 파는 과정에서 자산의 가치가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결국 유럽연합도 손해보고 팔거나 혹은 수익률을 대폭 깎아서 팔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앞서 설명드렸듯 실제로 매도한다, 만다 이런 것보다는 앞으로 사람들이 미국 자산을 선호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미국 자산을 사고 싶지 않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제 나온 소식인데요. 인도에서 미국 국채 투자를 대폭 줄였다고 합니다. 현재 인도의 미국 장기 국채 보유액은 23년도 대비 26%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인도의 외환 보유고에서 미국 국채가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죠. 단순히 유럽뿐만 아니라 인도도 미국 자산을 줄이고 있고요. 중국은 이미 진작부터 줄이고 있었죠. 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오른다는 미국 자산의 선호도가 줄어들고 있는데요. 특히 국채 가격은 좀처럼 오를 기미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 월봉 차트입니다. 막대기 하나하나가 한 달이라는 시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참고로 국채 가격은 금리와 반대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6년 전부터 국채금리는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는데요. 그렇다는 것은 6년 동안 국채 가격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국채에 대해서는 자주 이야기를 드렸었죠. 하루빨리 튀어라, 사면 안 된다, 이거 팔고 다른 거 뭐 사라, 이런 이야기를 수없이 드려왔었습니다. 앞으로 국채 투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돈을 풀고 있고요. 이것은 국채 공급 증가로 인한 국채금리 상승 요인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미국 경기가 이를 기반으로 쉽게 꺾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금요일 밤에 나온 몇몇 경제지표인데요. 미국의 1월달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를 보면 현재 상황지수, 미래 기대 소비 심리 모두 컨센서스를 상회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은 1년, 5년 수치 모두 컨센 혹은 전월 수치보다 낮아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인플레가 진정되고 있진 않지만 인플레이션이 점점 완화되면서 소비 심리가 개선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발표된 미국의 3분기 GDP 성장률은 예상보다 강한 4.4%나 상승하면서 최근 흐름을 잘 보면 지속적인 성장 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 미국의 국채금리는 지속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해외 투자 기관들의 미국 국채 매각까지 겹치면 더더욱 국채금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트럼프가 하도 관세를 때린다고 하니 이제 다들 돌아선 느낌인데요. 그래서 최근에 미국 증시 대비 신흥국 증시가 더더욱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한국 증시가 요즘 많이 올랐는데요. 아직은 더 오를 공간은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미국도 성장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같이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